네. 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이일 날의 나팔꽃 아침 일곱 시쯤에 해당됩니다. 아, 오늘 파란 하늘이기는 한데요. 약간 흐립니다. 예, 약간 흐립니다. 여기서 나팔꽃 이렇게 있는데 같이, 예. 색깔이 아주 예쁘죠. 다섯, 여섯 송이 지금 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색상, 색상 죽인다 아주. 색상이 아주 죽입니다. 네, 보라 나팔꽃은 지금 꽃봉오리로 상태로 잠자고 있고요. 예, 예. 아따야, 연분홍 치마 그대로. 현철 선생님의 툭하면 터질 것 같은 동서나 연정 그 나팔꽃 같이름 꽃몽오리가 있을 때는 잠을 잘 때. 예. 감사합니다. 대서날이라 그런지 엄청나게 덥네요 지금. 그리고 아침 일찍부터 아저씨들은 일을 합니다. 한여름, 한낮에 일하면 엄청 더우니까요. 열한 시부터 열 시부터, 열한 시부터 세 시 사이는 이제 폭염 무더위 그 시간대는 일을 하지 않으시고 쉬, 쉬셔야 됩니다. 아, 여기 이렇게 있으면 세 송이였구나. 예, 이렇게 세 송이. 얘가 가렸네. 얘가 이렇게 가렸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얼굴 보고 가자.